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 우리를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시 한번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주여 우리에게 정직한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 주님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변치 않는
우리 두 손을 가슴에 얹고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여 정직한 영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옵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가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 하나님, 변치 않는 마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옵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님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변치 않는 마음 내 주소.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령 안에 정결의 영을, 정직한 영을 새롭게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서 거짓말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로 죄짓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말하고 하나님이 말하기를 원치 않는 것을 금하는, 그래서 혀의 권세를 제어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망과 비방과 거짓과 이간하는 말 대신에 사랑과 기쁨과 감사와 주님의 말씀에 대한 선포가 우리의 입술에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입술의 열매를 먹고 입술의 열매가 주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광의 모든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케 하심이 오늘 거짓말을 하지 않기로 결단하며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로 결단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가감없이 믿기로 결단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